사, 삼, 이.
만나서 반갑습니다. 유튜버 핑퐁입니다. 자, 이번에 제가 플레이할 캐릭터 라인하르트 눔바니에서 시작하도록 하죠. 자, let's go. 뭐야, 일로와 얘들아. 그런데 가는 거 아니야. 왜 그런 데를 가 임마. 옆에 옆에 옆에. 뿅뿅뿅뿅뿅뿅뿅뿅뿅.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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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얘들아 거점 봐야 돼 얘들아. 거의 라인하르트 무쌍이다 거의. 와 이씨, 라인하르트가 거의 무쌍을 찍고 있어요. 됐어. 라인 무쌍이야. 됐어. 앞으로 나오시지. 끼야. 됐어. 좋았어. 자, 겐지야 돌아와. 아이 멍청아, 돌아오라니까. 좋았어. 내 라인 궁을 막을 수 있는 친구들이 아무도 없구만. 자, 여기서 망치 나가신다. 자, 여기서 저게 뭐야, 말도 안 되게 메이가 이제 궁으로 막는다? 아니 메이가 그 얼음으로 막는다? 그거는 뭐 거의 불가능한 얘기죠. 자, 한 대 맞고 뒤에 맥크리, 뒤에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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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됐어. 넌, 넌 죽는다. 내가 넌 데려간다! 아이 쉣! 저걸 못 데려갔네. 에헤이. 이게 지금 정크랫이 시작하자마자 바로 죽어가지고, 아 진짜 정크랫이 시작하자마자 죽은 게 크다. 뭐 했는데 정크랫이 시작하자마자 죽었지? 자, 여기서 막아보자 얘들아. 열심히 그냥 방벽 두들기기만 하고 있네. 아유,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막아버렸고. 메이 안녕. 너 잡아간다. 후후! 너 잡아간대. 어 쉣, 나 죽었네. <laughs> 아 진짜. 유승용, 유승용 기모찌 한 방, 두 방, 세 방. 아우 나이스. 자, 지금 라인하르트가 막은 피해가 사천팔백사십사. 아주 쓸만해요 지금. 아우 가자. 돌진이야, 돌진이야, 돌진 빵. 됐어.
이게 메이가 있어가지고 겐지가 솔직히 좀 힘쓰긴 힘드니까 좀 바꿔줬으면 좋긴 하다. 내가 막았다. 최대한 막아보려고 했는데 잘 안되는구만. 용이 내가 된다! 아, 최대한 막아보려고 했는데 막아볼 수가 없군요. 자, 리퍼가 좀 바꿨으면 좋겠는데? 겐지가 리퍼로 좀 바꿔줬으면 좋겠는데? 겐지가 지금 하는 게 되게 하기가 힘들거든요, 지금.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는 게 없다기보다는 지금 하, 하기가 되게 힘든 조합이라서 저쪽이. 좋아, 때려. 두들겨 패. 두들겨. 나이스. 좋았어. 야, 나 궁 나왔다. 궁 나왔다. 망했다. 아, 이거 얼음 됐는데? 이게 지금 난리가, 난리 났다, 난리 났다. 궁, 궁, 궁. 좋았어. 세 발을 쐈는데, 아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끝까지만 안 밀리면 돼, 얘들아.
화물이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막아, 막아, 막아. 왜 안 비벼? 여기까지 왔는데 왜 안 비비는 거야, 이 멍청이들아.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막아주고, 일로와. 뭐야, 이거 어떻게 피해? 어떻게 벌써 저게 정신을 차릴 수가 있지? 기동, 기동 정신 차리는 거 너무 빨리 차리는 거 아니야? 자, 내 때려주고, 좋았어! 야, 이거 왜 써, 궁을? 와, 이거, 루시우 할 줄 모르는데요? 큰일 났다. 루시우가 할 줄 모르는 친구네. 여기다! 좋았어. 여기야. 기가 막혔구만. 좋았어! 기가 막혔어. 라인 궁 아주 기가 막혔다, 진짜. 기야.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자, 저거를 이제 막기 위해서는 트레이서가 이제 알짱알짱 될 때가 됐죠? 라인하르트가 이렇게 하는데. 그럼 트레이서가 이제 알짱 돼야지. 라인하르트가 이 정도로 해주는데. 됐어. 막아주고, 막아주고, 앞으로 나오시지? 뭐야, 한 명도 안 죽었네? 앞으로 나오시지. 저 정도 땡겼으면 한 명 죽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쉽게 한 명도 안 죽었네요? 안타깝다, 좀. 자, 라인하르트 달려. 달려. 달리자. 정크랫!
됐어.
不许走！
아, 네. 나 왜 이렇게 빨리 얼었어? 아, 궁까지 있었구나. 비벼, 비벼, 얘들아. 비벼야 돼. 리퍼야, 빨리 가서 비벼. 이 점 사구 미터. 아, 너 뭐해, 이 멍청아. 로드호그.
일 라운드
로드호그 잠수인데요? 잠수하네? 아, <laughs> 진짜.
점수
이 순간에 로드호그가, 로드호그가 잠수를 하네. 아, 세상에.
공수 변경.
이 상황에 지금 로드호그가 잠수를 했어요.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픽은 또 제일 빨라요. 아, 그지 같은 거 진짜. 자, 가봅시다. 시끄러. 니들 계속 그럼 나 이거 할 거야. 뭐야 임마. 왜 또 싸우는 거죠? 이거 난 왜 싸우는지 도대체 이유를 모르겠는데? 그래 임마 해. 그럼 네 맘대로 해. 니들 맘대로 하세요. 아니 그렇게 싸울 거면은 그냥 아예 하질 말죠.
죽음에는 명예가 명예에는
왜, 왜 그러는 거야? 왜 싸우는 건지 말 좀 해봐요.
행동할 시간이다.
싸우잖아. 뭘 안 싸워. 로드, 로드님이 아까 잠수 타서 싸운 거 아님?
공격 시작까지
저기, 이렇게 놀고 있을 때가 아니야.
<laughs> 아우 그래. 아우 그래? 알았어. 근데 나 한조 할 거야. 아, 나 진짜 한조 하고 싶다고 얘들아. 이응 이응 오케이 가자.
오, 사,
내가 디바 간다.
이, 일.
내가 디바를 가겠다.
공격을 시작합니다.
자식들아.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일로와 임마. 어디 이상한 짓거리들이야. 일로와 임마. 메이 죽여. 아, 요거를 뚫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어, 없네? 아무도 없네. 한 명도 없네요. 아싸, 이 층 프리 딜. 일로와. 너는 내가 잡을 수 있을 것 같다. 나이스. 호호. 자, 이 층 프리 딜.
파라가 있네? 파라 어딨죠? 아, 파라 저기 있네. 파라 잡아주고, 리퍼 잡아주고. 좋았어. 아니, 애들이 길을 막았는데? 얘들아, 이거 뿅. 자, 로봇 변신. 됐어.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자, 내가 디바를 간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디바 전진한다.
전방 보호막으로 공격 전환.
그래, 알았어. 아, 근데 맥크리가 화물에 붙는 게 낫지 않나? 내가 앞으로 가고?
에이피엠 좀 올려볼까?
일로와, 일로와, 이 자식들아. 일로와, 트레이서. 도망가야지. 도망가야지. Oh yeah. Oh yeah.
시스템 정상 작동.
빠바바바바바밤. Oh yeah. 메이가 궁을 기가 막히게, 메이가 아주 기가 막히게 막아주네요.
不许走。
막은 것 같은데? 똥주 내가 막았지? 기가 막혔구만. 일로와, 임마. 죽어. 와우, 메이 궁 막았어. 메이 궁 캐치. 빠바밤. 메이 궁 캐치. 자, 가자. Let's go. 자, 이제 제 궁이 나왔거든요. 이제 여기가 이제 중요한데, 이거 그냥 밀고 들어갈 수가 있죠? 꽝, 꽝, 인스턴, 꽝. 리퍼가 뒤에서 나타났는데, 리퍼, 뿅. 아이씨, 왜 이렇게 아파? 도망가자. 때려, 때려, 때려. 디바 저거 징하네, 진짜. 아오. 아니, 얘는 궁을 또 왜 쓰는 거야? 빠바바바바바밤. 뭔지 모르지만, 야, 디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자, 이거 안 죽어요? 화물 뒤. 뭐야, 이거. 겐지가 죽였네? 따다다단.
출격 중.
자, 뒤로 뭐 하나 들어오네요? 일로와, 임마. 넌 내가 막아줄게, 임마. 삼, 이, 일. 후자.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뿅.
不许走。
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
시스템 정상 작동.
자, 이렇게 얼을 때쯤에 이걸 써서 얼음을 캔슬하고. 뭐야, 임마. 류승용.
어디서 쓰는 거지? 어디서 죽어 죽어가 뜬 거지? 자, 시간적으로 여유가 엄청나게 많네요. 네 시, 아니 네 시. <laughs> 네 시 구 분이라고 할 뻔했어. 사 분 구 초.
대 삼.
자, 사 분 구 초. 엄청 빨리 밀었네, 우리가. 자, 사 분 구 초. 쟤네 일 분 이십육 초. 자, 가자.
수비를
이번에 저 정크랫 한 번만 할게요. 아까 하신 분이 실수하셔서. 아, 야, 특계는 오바잖아. 수비인데. 수비인데 특계는 오바잖아. 그래. 그래, 그게 낫지, 차라리. 그래, 라인하르트 또 갈게, 뭐. 그래. 내가 이거 가면 되겠지, 뭐. 아니야! 그래, 내가 정크랫 간다. 됐어. 그럼 이러면 돼. 이 층 막자. 아까 그 친구가 했던 정크랫 플레이는
초.
저는 상관없어요. 아까 하신 분이 실수하셔서. 됐어. 아니, 지금 솔저 하면 너무 늦어요. 뒤지지만, 죽지만 않으면 돼, 이거는. 진짜. 아니, 아까 정크랫이 앞에 입구 나가가지고 까불다가 죽은 거거든요? 그것 때문에 그렇지.
삼, 이,
우리 일 분 이십육 초만 버티면 돼. 되게 쉬워요.
A 거점을
어려운 상황 아니야. 충분히 할 수 있는 상황이고. 자, 가보자. 저 뭐야, 앞에. 아, 왜 그러니, 너. 왜 그러냐, 얘들아. 아, 진짜 앞에서 왜 그렇게 죽은 거야, 진짜. 안 그래도 이 층에서 힘싸움 해줘도 부족할 판에 지금 앞에 나와가지고 그냥 다 죽, 죽어버리니까 저게. 자, 지금 저희 한 명 아웃. 오케이, 나이스. 자리야가 잘 잡았네. 이거 양념을 많이 해놨거든요, 제가 죽기 전에. 그래가지고 조금 막기가 수월했던 것 같아요. 뭐야, 또 어디서 죽었어? 아, 저 친구 좀 그만 죽어라, 임마. 이건 자리야가 잘했지. 예, 자리야가 잘했어요.
남은 시간 삼십 초.
뭐 하나 들어오는데, 여기? 윈스턴 임마. 윈스턴 잡았고. 나이스! 빠세, 빠세. 됐어, 끝났네. 자, 이건 십 초 남았는데 이건 끝났습니다.
빠셋 빠셋 빠셋. 됐어, 끝났구만. 호! 가벼워. 아주 가볍구만.
점수 삼 대
가볍구만. 자, 이거는 아주 그냥 끝날 것 같습니다.
공수 변경.
흐흐흐흐흐. 자, 딜 못하면 제발 하지 마세요. 자, 우린 먹으면 되지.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자, 윈스턴 갑니다. 자, 요새 윈스턴에 참 재미가 들려가지고 윈스턴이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윈스턴이 진짜 재밌어요, 이게. 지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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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돼요. 디바 윈스턴. 리퍼. 너 리퍼 해주고, 저 디바 윈스턴 어떤, 어떤 거? 아, 디바 윈스턴 어떤 거 갈까? 어떤 거 갈까? 나 어떤 거 해, 이 자식들아. 디바 윈스턴 중에 그냥 내가 윈스턴 한다. 알았어, 난 윈스턴 할게. 자, 뿌아옹 꽝. 됐어. 저기 한번 올라가 봅시다. 뿌아왕. 아이 쉣, 너무 높아 점프가. 자, 갑시다. 레디 레디. 악마. 악마가 누구야?
오, 사, 삼, 이,
가자. 빠밤 빠밤 빠밤. Let's go.
공격을 시작합니다.
Let's go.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너네들 어디 있냐? 이 층에 있네. 아싸! 시메트라네? 먹고. 나이스. 너네 다 밀렸네. 자, 여기 요거 포탑. 포탑 다 뽀개줄게. 아! 뭐야? 포탑이나 좀 뽀개주지. 심해 포탑. <laughs> 심해 포탑. 아, 심해 포탑에 이게 진짜 이게 뭐야.
이동기 냄새가 나는데.
순간이동기가 벌써 나왔어? 빨리 뽀개주러 가야겠네요. 겐지님, 그 심해 포탑 좀 찾아주세요. 심해 그거 텔레포트. 됐어. 나 죽을 뻔했어. 호호호호 호로로로. 아, 이런 젠장. 됐어, 힐. 자, 내가 이 층을 돌아갑시다. 안녕. 내가 여기 있지. 호로로로로. 자, 가자. 이 층 통로에 안녕, 내가 너 잡으러 왔어, 자식아. 어? 도망가? 좋았어. 와우, 도망갔어. 이걸 도망가네? 저 어그로 끌게요. 들어가서.
기분 끝내주는데.
뭐 온다. 빨리 와라, 얘들아. 저 들어갈게요. 저 들어갈게요. 어그로. 날려. 아우, 야, 저 석양. 순간이동기 부셨고, 오케이, 됐어. 저거에 죽었네. 이 층 맥크리를 한번 봐주셔야 될 것 같은데? 자, 내가 디바를 갑시다. 이건 디바 가자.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자, 모여서 갑시다. 오케이. 자, 저쪽 딜이 상대적으로 부족할 수밖에 없거든요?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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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계속 때려.
뚫어보시지.
자, 이거 먹고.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너프 해보시지?
회복됐어.
너프에 한 명도 죽으면 안 되는데. 아, 너프에 한 명이 죽었네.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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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도망가자. 나이스. 와, 이거 진짜 시메트라한테 죽었네? 시메트라가 저게 공허 포격기라서 딜이 맞으면 맞을수록 딜이 세지거든요?
이봐,
아, 공허 포격기 효과라서 저게 진짜 아프긴 하다. 이렇게 팀 체력 없는 애들은 그냥 한 방에 녹아버리네.
궁극기 충전 중이야.
자, 이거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잘라야 돼. 저거 잘라야 돼. 잘라야 돼. 이 층 올라가고.
슈! 방어 매트릭스
자, 리퍼가 이 층에 있네요. 더러운 자식.
회복됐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좋았어. 감시포탑 빠개. 꺼져 임마. 어딜 아까처럼 그런 그지 같은 플레이 하려고. 죽어 임마.
거점 점령 중 출격 준비.
죽어 임마. 죽어라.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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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빨리 와 얘들아. 왜 안 와? 큰일 났네. 와, 이거를.
종료.
왜 안 오? <laughs> 거점을 안 밟아 아무도.
최종 점수 삼 대 삼.
세상에. 삼 대 삼 비겼네요. 와, 이거를 비겼네.
무승.
진짜 와, 이거를 사 분을 못 뚫었네? 세상에, 이건 답이 안 나오는데? 자,
최고의 플레이.
이거는 잘했지. 어찌됐든 간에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